이 시간에는 영어기도 전도에 대해서 말씀하겠습니다. God, we were sinners who could not help ourselves from dying forever. 하나님, 우리는 영원히 죽을 것을 피할 수 없는 죄인들입니다. But you loved us and saved us from the eternal wrath. 그러나 당신은 우리를 사랑하고 영원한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. Words cannot express our thanks to you. 우리는 당신에게 말할 수 없는 감사를 드립니다. God, let us give this good news of your salvation to people. 하나님, 우리가 모든 사람에게 당신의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기를 원합니다. Let us have a strong desire to so. 우리가 그렇게 할 강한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Thank you. And let us carry out this mission until the end of our life. 그리고 우리가 우리 인생 끝까지 이 사명을 복음을 위해서 실천을 하겠습니다. 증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로 내 증인 되게 하시니라. 아멘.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. 아멘.